안녕. 인사하세요. 윤서 첫 출연 아니야?
아니야.
정상적으로 나온 건.
아.
이야. 우와, 여기 진짜 배경. 후후.
어, 예나 저거도 보여줘.
뭐?
그랑 그
썰매? 그거 우리 타도 돼 지금?
타도 되지 않아? 썰매.
여러분들 여기는 들꽃수목원이에요. 후.
나 축가 영상 빼고 이번이 처음이야.
아니 아니야, 너 축제 영상에서 춤추는 거 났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너가 직, 직접적으로 이렇게 나타난 건 처음이야. 여러분들 우리 뭐하죠? 여기서 두 시간 동안 놀아야 되거든요?
일단 한 시간 동안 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윤서야 친구해줘. <laughs> 여러분들 저게 뭐게요? 공작새예요. 아, 냄새. 한 번만 펼쳐줄래? 아, 제가 한 번 딱 펼쳐줄래? 친구야, 날개짓을 해.
안에 있는데. 예나야 들어가 봐. 어우씨 깜짝아.
사진.
<laughs> 이거 캡처해서 써야지.
아.
여러분들 저 눈썹 소멸했어요.
어, 맞아 맞아. 난 많지롱.
<laughs> 아니, 탈색했는데 날라갔어요, 색이.
아니 햇빛 때문에 더.
Hi 준성. <laughs> 어, 여기 어디요?
야, 예나야 여기서 뮤비 찍어라.
뮤비. 우리가 사는 양평.
야, 저 물에 떠.
Oh yeah, oh yeah, oh yeah. 여러분들 지금 이번 체험학습은 뭐냐면요, 지역 안에서 가는 체험학습이라서 그냥 동네에서 놀고 있어요. 저희는 말 뛰니까 말 앞에서 찍어볼게요. 한번 돌려. 야, 난쟁이 같고 귀여운데? 하나, 둘, 셋.
망한 것 같아.
호호!
탐스러운 엉덩이.
귀엽다. 오, 그래 그래. 여기가 내가 말한 곳이야. 완전 한적하고 사람 없고 그런 곳. 사람도 없고. 내 눈썹이 없네. 노래 나온다. 감미롭누. 추억이 새록새록. Oh yeah, oh yeah, oh yeah. 하나, 둘, 셋. 됐어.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여기서 다방구하고 거기서 쉬자파크 가서 수건 돌리기
그게
애들 다.
하자.
그 잡히면 막 손가락 잡고 있다가 막 와가지고 다방구 이러면 아!
어, 맞아 맞아.
재밌겠다. 지인님, 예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나는 정말 밝고 좋은 친구.
<laughs> 그럼 예나의 눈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내가 좋은 얘기 했잖아. 너무 안쓰럽네.
여기 앉아?
윤서님, 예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윤서님 왜 대답, 대답을 회피하시죠?
<laughs> 어, 엉덩이 축축해. 저요?
아! 하고 계세요.
야, 화상 입은 거 이거였어?
어. 심하죠? 너가 정 같다 했잖아요.
어디 또 또 또 여기도 있어?
아니, 이것뿐이야.
이건 뭐야?
이거는 흉터야. 이거예요, 이거.
점으로 승화시키자.
아, 싫어요. 저 이, 이 정 받기 싫어요.
그 뭐야, 떠드렁상.
떠, 떠그 영상?
예나 점 생겼어.
했을 때 한번 찍었어.
윤서님, 그럼 제 눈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우.
네?
야, 근데 탈색 왜 있냐고. 내가 하지 말랬지.
빨리 제 눈썹에 대해서 평가해주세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상해, 이상해.
볼트모트 같아요, 정말? <laughs>
볼트모트 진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 준성아, 담배처럼 하면 어떡해.
했는데 나도 이렇게 했는데?
미니멀리스트.
준성아, 우리, 우리 조직 이름은 김땅콩파야.
주먹이야. 제일 작은 사람이 주목하는 거야.
너 죽었니? 야, 한 명 죽기 작전해. 하나, 둘, 셋, 넷. 너무하다, 그거는. 누가 잡았어? 아, 진짜 그건 아니지.
아, 인스타에서 어떻게 사람 바꿔주고
자, 예나의 눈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죠, 예지씨?
미셨어요?
아니, 미... <laughs> 안 밀었어요! 정말 어때요?
근데 많이 미셨는데요. <laughs> 아, 여기 이거 뭐예요 이거?
아, 민 게 아니라 탈색했어요. 아, 오해예요, 오해.
<laughs>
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죠, 대현님?
술래가 원래 몇 명이었지?
눈썹이요?
아니요, 그냥 저요.
아, 안쓰러워요.
<laughs>
야, 진짜 김연아랑 개 똑같이 생김.
헐, 누구야?
진짜 진짜.
누구야?
너무 다른데? 오야, 근데 여기 잘 나온다.
개 똑같이 생김.
약간 비슷한 것 같아.
여기 앉으실래요?
강의경이라고 쳐봐.
어, 아, 야, 그만큼 안 필요한데.
훅 앉으면은 새똥 묻는다. 조심해.
다 와.
살짝 가봐. <laughs> 나 순간 훅 갔다가 지금 여기 똥꼬에 박혀가지고 너무 아팠어.
어, 얘네 이거 브이로그 올려? 또 올려?
아, 그거 조금 부끄러운데?
어. 지금 구독자들과 비밀을 만들겠다는 거야?
아니요, 안 만들어요.
하나, 둘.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예나가 사진을 찍으러 갔어요. 예나 나중에 아, 영상 편집할 때쯤 보겠지? 예나가 이거 써질지 안 써질지 몰라. 예나 이거 쓰지 마. 내 얼굴 조금 못생기게 나왔어.
지금 저희 어디 가게요? 밥 먹으러! 명륜진사갈비.
우리 학교 현재는
명륜진사갈비! 눈썹 소멸. 저는 제 소멸된 눈썹이 참 좋은데 친구들이 계속 싫어하네요. 여기 너무 이쁘네요.
아, 개 싫어.
짜잔. 안녕. 밥 먹자, 밥! 귀여운 아가들.
음식 너무 많이 가져다 남기면 벌금 받아요.
네.
국민아 미안해. 아, 너 사이다야? <laughs>
얘네가 육즙이 새어나오면
맞아요. 왜 그런 표정을 지으시지? 없는 눈초리.
이, 이거 맞지?
하나, 둘, 셋. 청춘은 바로 지금! 저만해! 야, 대현아, 다 먹어, 다 먹어. 한 번 더 흔들어, 제껴! 여기는 쉬자파크. 이건 아빠 넥타이. 수정씨 어떠세요?
귀여워.
가자, 가자. Oh yeah, oh yeah.
가봤어?
이야, 여러분들 재밌으세요? <laughs> 예쁘다. 짜잔.
아유.
야, 근데 우리끼리 조금 할로윈 같지 않냐?
아, 우리 할로윈 파티 안 하나?
삼십일 일. 맞아, 삼십일 일. 그때도 얘네 너가 라이브 키면 우리가 들어가서.
홀리.
아, 땀 흘리고 있어.
쉣. 어떻게 알지?
이거 맛이 다 달라요. <laughs> 김땅콩파 영원하라. 이
전 직책이 어디죠?
어, 직책은 예나의 왼발입니다.
왼발은 싫은데.
<laughs> 저긴 오른발이고요. 저 왼팔 하세요. 살짝 싸구려 사탕 맛 나는데 맛은 다 달라요. <laughs> 우리 완전 지금 오늘 패션 완전 죽여주는데요? 발바닥 아파요. 재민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괜찮아요.
<laughs>
신발이 편해서.
아, 진짜로?
운동 부족해요, 그거.
지금 냄새 어떠세요?
좋아요.
<laughs>
커피 사주세요.
커피 사주세요.
저는 아이스 초코요.
지갑 잃어버린.
저, 저 안 가져왔어요, 지갑.
저 콜드브루요.
혀 대고 르르르 하는 거야?
어? 뭐야, 사탕이야? 우와, 우와.
응, 사탕이야. 먹어볼래?
아니.
왜?
너가 입댔잖아.
아니, 아니, 안 된 색깔이 있었어. 파랑색. 파랑색 안 됐어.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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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정 이거 구라야.
야, 돌려서 랜덤으로 핥아봐.
얘나 돌리면서 한 번씩 다 핥았어.
아니, 아니야, 나 진짜 안 했어. 나 파랑색은 진짜 안 했어.
야, 랜덤으로 핥아봐, 돌리면서.
시작.
너네 다, 다 한 입씩 할래?
내가, 내가 판정해줄게.
야, 다 한 입, 한 입씩 해.
응.
내가 판정.
침을 나누는 거야?
정말.
그건 좀.
아, 너네 극혐해?
야, 맛없어.
야, 우리끼리 그 정도 할 수 있잖아.
그럼. 너 할 수 있어?
어, 그건 좀.
<laughs> 다 핥았어. 너 이랬지, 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파는 거 어때요, 샤오미?
이거 뭐 효과가 있는데? 어, 이거야.
오, 맨.
난 안.
한 병만 대라.
얘가 그런 거야.
쌤도 한 알짝 하실? 먹어볼래?
활짝 활짝.
저는 장난친 거야.
아 진짜 웃겨.
아무것도 아니야.
먹어보고 싶어? 어. 한 입만 해봐. 한쪽만 원하는 맛 하나. 이거 맛
나,
뒤로 먹어 뒤로.
다 달라.
나 여기.
어때?
정말 혀를 갖다 대는 거야 한빈.
아이고. 이제 저희는 돌아갑니다. 자, 한 입 할래요?
네.
먹고 싶은 맛을 먹어보세요.
살짝 살짝.
있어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하루살이. 좋아요. 정윤이랑 윤수는 잘 놀았어요?
네.
후!
예나가 영상에다 담아.
눈썹 날라갔어요. 예! 힘들다.
맛있어?
맛있어요. 생각보다 맛있네요. 안녕하세요. 콧물 질질.